동원그룹 임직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간동원픽의 진행을 맡은 에이아이 아나운서 다나입니다. 하루가 다르게 추워지고 있는 요즘인데요. 감기 조심하시기 바라며 십일월 일 주차 주간동원픽 시작하겠습니다. 동북아 최고의 물류거점 항만으로 거듭날 DGT 부산이 정식 개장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부산신항서 컨테이너 부두 이 다시 오 단계 준공에 맞춰 완전 자동화 항만 장비 시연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시연 행사에선 국내 처음으로 도입된 무인 이송 장비 에이지브이가 첫 선을 보였습니다. 에이지브이는 압력 크레인 에스티에스가 선박에서 항만으로 하역한 화물을 야적장까지 옮기는 장비로 사람의 조작 없이 자동으로 작동하는 완전 자동화 항만의 핵심입니다. 에이지브이를 비롯한 무인 자동화 장비로 이루어진 DGT 부산은 안전성과 정시성, 친환경성 측면에서 강점을 가집니다. DGT 부산은 오는 십이월부터 통합 시운전을 시작해 약 삼 개월간의 종합 테스트를 거친 후 내년 삼월 정식 개장할 계획입니다. 국내 최초 완전 자동화 항만을 위해 노력하는 DGT 부산 관계자분들을 응원합니다. 지난 삼 일 동원홈푸드가 경상남도 양산시에서 신규 식자재 물류센터 준공식을 진행했습니다. 양산 물류센터는 약 이만 육천 제곱미터 부지에 지상 삼 층과 지하 일 층 등 총 네 개 층으로 지어졌습니다. 상온, 냉장, 냉동 등 모든 종류의 식자재를 취급할 수 있으며 하루 최대 물동량은 약 사백오십 톤으로 동원홈푸드의 식자재 물류센터 중 가장 큰 규모입니다. 또한 자동화 물류 설비를 갖춰 식자재 분류, 이송 등의 단계를 자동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양산 물류센터 준공을 통해 동원홈푸드의 영남권 식자재 유통사업이 더욱 강화되기 바랍니다. 동원디어푸드의 집밥 전문 온라인몰 더반찬앤드가 세일 페스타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더반찬 세일 페스타 프로모션은 이번 달 육 일부터 십구 일까지 이 주간 진행되며 다양한 할인 쿠폰을 매일 제공합니다. 평일 오전 열 시엔 더반찬앤드 인기 제품으로 구성된 한정수량 특가 판매도 진행합니다. 이 밖에도 쇼핑 지원금 지급, 동원 참치 미역국 증정 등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더반찬앤드가 준비한 야심찬 프로모션에 동원그룹 임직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동원그룹 임직원의 자녀를 대상으로 운영하는 동원어린이집에서 신입 원아를 모집합니다. 아이티 지원실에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아이티 만족도 조사를 진행합니다. 동원몰에서 고양이 전용 맞춤 영양 간식 뉴트리플랜 캣 야미스토리 체험단을 모집합니다.
동그라미 주간동원픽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